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야, 이걸 전부 다 바위게 엉덩이로 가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 오늘은 2단 버프된 대깨 신드라 비전마우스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혼 세계에 익숙해지라고.
바위게 웅덩이에다가 희생양까지 해서 골드를 좀 야물딱지게 벌면서 한번 가보죠. 자, 요렇게 배치해서 딱 골드 받으면서 하면 달달할 듯? 이기는 건 계획이 없지만 이기면 또 피관리를 하기 때문에 약간 오히려 좋아 느낌. 요거는 기원자를 먹는 게 맞죠? 그래야지 이제 슬큰지까지 먹으면은 AP10까지. 야, 여기는 벌써부터 뭔가 센데? 떴다! 이러면은 그냥 귀인을 받으면서 호위무까지 턴당 거의 2골드 이득. 이건 못 참지. 아, 이렇게 지면은 저도 기분이 좋다는 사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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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를 위해서 여전히 필수겠죠. 나이스. 아, 그래도 어떻게 한 마리는 잡았어요. 이 약 물고 야무지게 4연패 시작. 나이스.
존재가 산불바람인
이제는 이성 찍어도 되고 뭐 볼 거 없죠. 한 조금 더 연패를 더 해야 됩니다. 아이템은 하나 정도 만들어도 될 듯. 나 지금 마치 라이커 기분 헤지펀드 타고 있는 느낌. <clears throat> 판도라는 이미 아이템 아다리가 잘 맞아가지고 진짜 먹을 이유가 없고, 나쁘지 않긴 해. 아, 치감 공짜로? 모렐로를 안 만들어도 되긴 하거든요. 아, 이게 6비전이 처음부터 강력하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맹렬한 공세를 가주죠. 야, 근데 이렇게 레벨업을 해도 3-2에 벌써 좋습니다. 7렙. 아, 어차피 1골드구나. 이러면은 이제 워모그도 하나, 아니 잠깐, 워모그도 하나 만들어주고, 어차피 잠깐만 템을 좀 아끼자 웬만하면은. 아, 근데 지금 억지로 <laughs> 땡으로 레벨업 해가지고 생각보다 덱파워가 나옴. 이게 귀인도 은근히 7렙에서 발동되다 보니까 뭐 이기면은 피관리가 돼서 기분 좋은 거죠. 고민이야. 어쨌든 신드라 삼신기가 블루 총검에다가 데캡 아닌 복원이잖아요. 이거를 복원을 만들지 총검각을 볼지가 좀 고민이 되는데, 빡빡하게 할 거면은 복원 만들면서 확실하게 이기는 게 나은 듯? 어차피 연패가 끊겼기 때문에 조금 이기면서 가는 게 좋겠죠.
오케이. 심지어 피도 떨고 나서 신드라 있으면 바로 먹으면 돼. 신드라 한 마리 한 마리 너무 소중하죠. 자, 이러면은 일단 조이 팔고 신드라 집어 넣어주고 연결을 쓰레쉬랑 해주고 귀인을 계속해서 받으면서 가죠. 이러면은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이게 원래는 reroll 타이밍을 보면 좋거든. 왜냐면은 이게 많이 이제 신드라 쪽에 없다 싶으면은 사코 reroll이 많이 빠지잖아요. 제조꾼이나 아니면 애니시 덱이나 이제 청계케인으로 빠지기 때문에 없다 싶으면 좀 레벨업 템포를 천천히 가져가서 내가 안 쓰는 사코를 좀 편하게 가져가면 되고, 좀 겹친다 싶으면은 원래 빨리 reroll 쳐야 되는데 이렇게 한 마리 미리 가져가면은 좀 심적으로 많이 편하죠? 어우 야, 근데 왜 이렇게 세? 어차피 쓰레쉬는 세트 뜨기 전에 써야 되기 때문에 가져가도록 합시다. 일단 지금 자체도 좀 많이 강하죠. 어쨌든 신드라가 버프가 됐으니까 강하기도 하고, 특히 6비전 이제 아직 안 나왔는데 6비전까지 나와버리면은 이제 딜량 찢을 수 있거든. 근데 8렙에서 럭키 리산드라 나오면은 진짜 게임 터지는 거고, 안 나온다고 해도 일단 일라오이랑 조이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기다려봅시다. 자, 여기서 어차피 일라오이랑 찾아야 되기 때문에 reroll 좀 칠게요. 와우, 나 순간 버그 난 줄. 와, 그것보다 다른 챔피언들 애니 같은 거는 그냥 무조건 가져가면 좋아요. 어차피 나오면 쓸 거기 때문에. 조이 나왔고요. 6비전 나왔고, 애니 일단 써주고 갈려 팔고 나머지들 일단 정리를 하죠. 그럼 일단 모렐로를 어차피 모르가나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애니한테 잠깐 집어넣고요. 나머지 템이 원래 부족하면은 세트랑 50 줄템이 없잖아요. 여기 덱에서 도장 같은 거 처리하면 좋거든. 그래서 아마 도장 처리에다가 나머지들 이온 충격기 만들고 하면은 템 아다리 딱 맞긴 한데. 오, 돌덩이 봐라. 아, 돌덩이도 극복하는 신드라 미쳤다니. 그냥 순수 체급으로 이겨버리네. 아, 찬도장 먹고 싶은데. 아, 근데 복제기 두 개 너무 치트키인데? <gasps> 8비전도 너무 좋긴 한데 정배로 갑시다. 지금 우승하기 가장 편한 걸로 가자.
어쨌든 이게 6비전이기 때문에 복사를 하면은 좋아요. 자, 이온도 하나 써줄 거고요. 나머지 신드라 템 하나만 나오면 되고, 만약 총검 안 나와도 어차피 나중에 세트랑 연결할 거기 때문에 딜은 충분히 나올 거고. 근데 지금은 내가 좀 큰 그림을 가져가기 위해 일부러 신병 먹었잖아. 무조건 신드라 삼성으로 마무리 짓는다는 느낌을 가야 돼. 그러니까 좀 안 겹치면서 삼성 찍기가 은근히 편하거든. 근데 모르가나까지 뽑아야 될 듯? 어? 유물까지? 너무 너무 별로지 않나? 이거 남은 피해량이 100%. 어? 루덴 진짜 개사기인가? 해봐야 알겠는데? 앞라인이 천막이라 오히려 약간 천막한테 미안한 정도 아닐까? 이 정도면 앞라인 천막 수준이 아닌데? 루덴이 어떻게 터지는 거지 신드라가? 아, 일단 터지는 걸 봐야 되는데. 갈리오 이성 태산 보소? 야, 이게 안 죽어 갈리오? 이게 안 터진다고? 앞라인 템을 가져간, 아, 세트를 먹자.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아니, 일라오 이성은 찍고 가야 되는데. 아, 살짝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루덴이 야소 보자. 야소 루덴이 잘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오! 뭔가, 오! 아, 이게 루덴이 이게 틱당으로 되는 건지 그 나비 한 마리당 되는 건지 전체 나비로 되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어쨌든 삼성 찍으면은 노상관이긴 해. 자, 골드 받아서 삼성작을 해보죠. 여기서 무조건 하나. 그렇지, 신드라 복사까지 완벽하죠. 좀 편한 상대를 만나야지 내가 좀 올라갈 수 있는데. 카직스 바로 터지잖아. 그러니까 카직스 바로 터지는 것 보면은, 근데 원래 남은 데미지가 얼마 없어가지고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그치, 구체가 좀 쌓이면은 셀 듯? 자, 한 방에. 이야! 센 건가? 한 번만 째볼까? 아, 짤만하긴 한데. 한번 째서 지면은 풀리를 굴리고 이기면은 레벨업을 해보자. 이렇게.
자, 바로 이거 빠지죠? 불 안 빠졌다 바로. 나이스. 나이스가 아닌데? 그래도 빨리 잡을 수 있긴 해. 제발. 나이스, 하나 잡았고. 신드라가 어쨌든 광역딜이 된 거잖아. 원래 단일딜인데 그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없진 않죠. 오케이. 피읍 있잖아! 야, 레벨업 할만해. 황금알 나이스. 황금알 나이스. 황금알. 리산드라 나왔고요.
정령 길을 밝혀라.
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냐? 아, 이러면은 진짜 이악 물고 후웨이로 내 턴을 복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것도 겁나 세 상대방. 내 앞라인이 좀 약한 편이라 이게 6비전의 유일한 단점이거든. 허수아비랑 약간 그런 걸로 떼어야 되는데. 자, 케인 빨리. 나이스. 시간 좀만 벌면 근데 진짜 딜찍도 가능함. 나이스 루덴. 이겼다. 어우, 빡세네.
잘 따라와봐. 휴식은 필요.
뭐 이렇게 애매하냐.
계획을 철수해야지.
자, 이번 턴만 버티면은 신드라 거의 삼성 거의 확정인데 이게 한 마리만 뽑으면 돼가지고. 결투가 조냐가 좀 거슬리긴 하는데. 조냐가, 아, 조냐 딜로스 나이스. 볼 빨리 잡았죠 이러면은. 아, 근데 결투가는 티어에서 나가리 된 지가 좀 됐는데 좀 양심 없죠. 매너 부족이야 이거는. 매너 부족. 어? 한 턴 남았어요 선생님. 한 턴 남았어요. 어고. 어차피 후웨이 빠지고 라칸 들어가면 되겠다. 아니면은 3현자 받아도 되긴 하는데 의미 있나? 큰 거 온다. 루덴 삼성 신드라 큰 거 온다. 공 쓰면 다 녹인다 작전으로 갑니다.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세긴 했다. 이게 갈리오가 아 진짜 오지게 안 터져. 녹이려고 하는데. 나이스. 마음껏 좋아하라고 프렌드들. 루덴 온다. 루덴 신드라 삼성은 다르지 않을까? 아, 일단 요네 쪽도 피했어요. 이제는 좀 앞으로 올려도 되겠다 전부 다. 자, 와, 근데 이게 삼성 찍으니까 루덴 너무 사기다. 야, 말이 안 된다.
자, 이제는 좀 앞으로 당겨 놓을게요. 불안하니까. 정손 하나 정도? 오, 챙겨주고. 쇼진 하나 정도? 모르 하나 챙겨주고. 근데 다 챙겨주는 거 크게 의미 없긴 해. 아, 여기 꼬마거인 덕분에 살아있었네. 자, 하나 루덴 바로 터지고. <laughs> 스킬을 한 번 쓸 때마다 루덴이 터지는데 루덴 터지는 걸 또 루덴이 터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버티기가 말 안 되죠? 쉽지 않죠? 야, 한두 개는 안 나올 수 있는데 어떻게 단 하나도 안 나오냐, 5코 이상? 근데 뭐 안 나와도 알바긴 해. 아, 이거 우디르가 죽적까지 있어도 솔직히 상관없어요. 야, 근데 이거 진짜 피읍 있어서 다행이다. 세트 없으면은 아찔했다. 가자! 가자! 그래, 하나 떠준 게 어디냐. 하, 고맙다. 그래도 웬만하면은 우디르 피하는 게 맞는데 우디르 겁나 무서워요. 자, 우디르 피해서 이제 변수 없죠. 우디르를 오히려 변신 안 시키는 게 나을 수 있어. 그 피 낮은 애를 때리면은 오히려 루덴 터지니까 오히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0초 신드라 아니냐? 궁 쓸 때마다 한 마리씩 너가 내리는데? 아, 근데 많이 비볐다 이 정도면은. 거기다 이상으로 상대방을 싹 다 녹아버리는 삼성! 루덴 신드라 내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스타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